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특별한 바이크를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어떤 바이크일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네, 맞추기 신 분은 한 분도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모델명을 설명을 드리자면 두카티에서 출시한 스크램블러 모델인데 이탈리아 인디펜던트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한정판 모델로 국내에 굉장히 조금만 가져와서 판매를 했고, 한정판 모델이니까 또 전 세계에는 천칠십칠 대밖에 없습니다. 옆에 보시면 각인이 되어 있어요. 천칠십칠 대 중에 이 바이크는 구십이 번째로 생산된 바이크예요. 그래서 보시면 국내에는 거의 찾아보기 힘들고 지금도 검색을 해보시면 판매 중인 바이크는 한 대도 없습니다. 이 바이크 한 대만 있기 때문에 소장용으로 가지고 계셔도 바이크 값이 떨어지지 않는 바이크예요. 음, 그리고 일단 자드 머플러 장착되어 있고 또 순정 머플러도 있어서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바이크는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사고 전혀 없습니다. 무사고 무슬립 꾹만 있어서 이 프레임 슬라이더만 미세한 기스가 있어요. 잠시 후에 체크해 드릴게요. 또 키로수는 만 사천구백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 가장 중요한 데스모 점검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판매하는 금액은 칠백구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저희 바이크 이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토바이를 그냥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시운전을 해보고 정비할 곳과 소모품, 교체할 곳을 모두 확인해서 정비를 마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까지 작성해서 교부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마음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세 번째는 시세를 제가 항상 파악을 해서 시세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안전 배송제라고 하는데 저희 전담기사분이 열 분이 계시기 때문에 계약금 삼십만 원만 붙여주시면 전국 어디든 배송을 먼저 해드립니다. 그래서 바이크 잔금은 바이크 받아보시고 바이크를 검수하신 다음에 입금을 해주시면 되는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기본적인 바이크 제원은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살펴보자면 이 모델은 한정판 모델이에요. 처음 말씀드린. 그래서 외관이 보시면 일반 스크램블러하고 완벽하게 다른 색상입니다. 차대도 보시면 브론즈 색상이고 휠도 브론즈 색상, 탱크 커버도 약간 커피색, 브론즈색을 채용해서 정말 흔치 않은 바이크여서 도로에 타보셔도 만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디 모임을 타고 가셔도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얘는 뭐냐, 스크램블러인데 이상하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는 한정판이기 때문에 두카티는 한정판들이 항상 labeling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 천, 안 보이네요. 천칠십칠 대만 생산을 했고 이 모델은 구십이 번째로 생산된 모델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탈리아 인디펜던트라고 영문으로 적혀 있네요. 그래서 외형이 정말 너무 이쁜 모델이고요. 구할 수 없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판매를 많이 안 하니까 소장하시기도 좋은 바이크입니다. 네, 이번에는 옵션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자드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 상태로 작년 칠월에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주행하는 데는 특별히 문제 없지만 구변은 되어 있진 않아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 순정 머플러 장착이 되어 있어서 순정 머플러 또 장착해서 출고도 가능하니까 일단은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바인드 미러가 기본 사양이고 또 헤드라이트는 daylight가 들어오기 때문에 낮에 주행을 해보시면 더 예쁜 모습이에요. 그리고 side bag bracket까지 포함해서 앞 좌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훨씬 더 귀엽고 예쁘죠. 그리고 프라임 슬라이더 장착되어 있어서 음, 바이크 넘어졌을 때 보호해주는 중요한 옵션입니다. 폼 거치대 장착되어 있고 계기판은 엘시디 계기판이에요. 그리고 키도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조절식 레버가 장착되어 있어서 본인 키에, 손, 키, 손에 맞게 변경을 하셔서 타시면 됩니다. 편리하죠. 그리고 하부 보시면 브렘보 캘리퍼가 기본 사양이에요. 제동력이 더 월등하게 좋습니다. 그 외관 보셔도 신차와 거의 동일한 컨디션이고 깨끗한 편이에요. 또 정비 내역으로는 앞뒤 타이어가 앞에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뒤에는 팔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도 교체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패드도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두카티 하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데스모도 완료를 했기 때문에 주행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는 깨끗한 바이크예요.
네, 일단 들어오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이고요. 사고는 전혀 없고 이제 꽁이 있어서 이 슬라이더 쪽에 한쪽만 찍힌 부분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쪽에. 그래서 슬라이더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다른 걸로 교체하면 티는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연료 탱크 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가 있어요. 생활기스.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여기, 네, 생활기스 정도 이런 거, 네, 밑에도. 그러니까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깨끗한 편이고요. 또 왼쪽에 휠 검수를 하면서 보니까 휠 쪽에 살짝 까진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터치업 하시면 티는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바이크 컨디션이 백 퍼센트라고 쳤을 때 얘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 이 정도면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죠. 십육 년식 치고는 엄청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배기음을 들어보겠습니다. 키로수는 만 사천구백 킬로미터이고요. 옆에 스패너 모양이 있으면 데스모를 하지 않은 건데 데스모 해서 모두 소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배기음이 확실히 자드 머플러가, 음, 까랑까랑 하면서 좋은 배기음을 가지고 있는 바이크이고요. 엔진도 소리 들어보셨겠지만 잡소리 하나 없이 신차와 동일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설명을 제가 안 드렸는데 배터리까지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바이크 시트고는 팔십 센티미터이고 제 키는 백팔십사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앉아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착석한 느낌은, 음, 가벼운 바이크여서 조금 더 다루기 편리하고 시트고가 팔십 정도면 키가 작으신 분들도 접할 수 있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편하게 주행이 또 가능한 바이크입니다. 또 스크램블러 특징이 이 스로틀을 당겨 보시면 굉장히 가볍게 나가요. 그래서 힘이 엄청나게 좋은 바이크이기 때문에 타는 재미도 가질 수 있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정판 모델의 두카티 스크램블러 이탈리아 인디펜던트 모델의 설명을 보셨고요. 정말 다시 한번 이렇게 보셔도 색상이 브론즈 색상이기 때문에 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일단 주행을 하셔도 마주칠 일이 확률이 없습니다. 전국에 바이크가 열 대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한정판 모델로 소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저희가 자체적으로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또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리니까 저희를 믿고 마음 편하게 주행만 하시면 됩니다. 또 타고 계시는 바이크 대차도 가능하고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상단에 제 핸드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보통 삼십 분 안으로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